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방탄 랜박 약 십만 원짜리 할가 사만 원에 들고 와보고 두 배 이상 애누를 했는 것 같습니다. 잠시만요. 약간 삐뚤어져 있는 것 같아서 네, 두 배 이상 애누를 했고 배송비는 착불만 받고 있고요. 어, 네, 그러면 바로 구성을 소개시켜드릴 거고, 요번 구성은 진짜 푸시박스 두 개를 합쳐놓은 어, 박스인데 진짜 꽉꽉 채워서 들어가고 도안도 진짜 이쁜 것들만 들어갑니다. 그럼 바로 구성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제가 다 빼줘갖고 어, 푸시박스 <laughs> 연결하는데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그랬고, 일단은 데코폰 네 장 들어가고요. 사만 원짜리라서 네 장이 들어가고, 일단은 요도안 빼고 어, 제가 언급 없을 때까지는 계속 혜영언니 출처고, 이거는 크리데레님 출처입니다. 이번에 크리데레님이랑 한 번 더 교환을 하기로 해서 이쁜 도안들이 더욱 많아질 거예요. 일단 요거 황예나 시리즈 드리고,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제작 랜박은 계속 받고 있습니다. 어, 하실 분 계시면 제작 랜박 거 있는 그 링크로 들어와 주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 있는 설명창에 있는 링크로 들어와 주셔도 돼요. 계속 혜영언니 출처고요. 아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두 도안은 에즈랜드 무광입니다. 그 다음에 요것들 계속해서 혜영언니 출처드리고, 이거는 홀로그램이고 어, 앞면만 같은 거고 뒷면은 이렇게 똑같은 거 같아요. 색깔만 다르고 계속해서 혜영언니 출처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챔꿍님 출처들. 요게 실물이 진짜 예뻐요. 그 다음에 연고타늘님 출처들. 그 다음에 전부 다 제 출처들입니다. 모든 출처들은 다 남기시고 N차 거래를 하셔야 돼요. 안 남기시고 하시면 어, 벌금을 받으실 수도 있기에 이건 린니님도 한 시리즈입니다. 이것들은 홀로그램이라서 어, 네 장에 한 세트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까지 전부 다 혜영언니 출처드리고, 그 다음에 요 도안도 혜영언니 출처들인데 이건 포토카드랑 떡메모지랑 시리즈라서 삼천 원에 재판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제 출처들, 이거 로맨틱 폴라로이드, 그 다음에 이거 연결 동송, 그 다음에 제 출처, 어, 그 다꾸, 린니님도 세 개 다 제 출처드리고요. 당연하게 당연하게래. <laughs> 그 다음에 메모지가 들어가는데 메모지는 이렇게 세 권이 더 들어가고요. 이거는 크리데레님 출처들, 이거는 하이엠님 출처, 그 다음에 스티커팩들이 들어가고, 요거는 혜영언니 출처하고 전부 다 이천 원에 재판을 하셔야 돼요. 아, 요건 눈꽃하늘님 출처. 이거 왜 꾸겨져 있지? 이건 제가 펴서 갈 거고, 크레데레님 출처. 이거 그 지은, 지은님 출처. 그 다음에 제 출처. 이렇게 가고, 그 다음에 엽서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. 그래서 엽서가 좀 대량으로 들어가고, 이렇게 들어가고, 일단 이건 혜영언니 출처. 전부 눈꽃하늘님 출처들. 밖에 문을 열어놔, 열어놔서 약간의 소음이 들릴 수도 있어요. 혜영언니 출처. 여기까지 전부 눈꽃하늘님 출처였고요. 이건 제 출처. 이거는 새벽님 출처, 혜영언니 출처들, 로맨님 출처, 크레데레님 출처, 눈꽃하늘님 출처들, 제 출처들. 이렇게 엽서들이 좀 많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제 출처들. 어머, 이거 왜 여기 있니? 이건 혜영언니 출처. 나머지는 전부 제 출처들입니다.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도안이죠? 그 다음에 이거는 다노님 출처, 크레데레님 출처들, 제 출처, 제 출처 직사각 슬로건, 제 출, 이거 크레데레님 출처 직사각 슬로건 이렇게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 출처 소봉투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. 즉입이나 어, 당입이시면 더미 들어가고요. 그리고 입금순으로 저는 거래를 한 점 꼭 알아주시고요. 어, 그리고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럼 구매 원하시는 분께서는 어, 설명창에 있는 링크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